안녕하세요. 테르쇼의 테르입니다. 바위 포켓몬이 대거 등장한다는 소식에 전하러 왔는데요. 오월 십구일 새벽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바위 포켓몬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물론 화석 포켓몬인 프테라, 암모나이트, 투구 등이 부활하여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포켓스탑 많이 돌려보셨죠? 아이템 안 나와서 좀 속상하실 때 있었죠? 포켓스탑이 이번 기간에 많은 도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숍에서는 포켓몬볼이 반값으로 세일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사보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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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빼놓으면 안 되겠죠. 바로 이번 기간에 꼭 받아야 하는 탐험가 모자인데요. 접속하는 모든 분들께 드리고 있으니 오월 십구일 새벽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시작하는 이 이벤트를 놓쳐선 안 되겠죠? 그리고 포켓몬 어드벤처 워크를 개최하니 꼭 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테르쇼의 테르였습니다. 구독 좀 눌러주세요.